예, 안녕하십니까. 어, 수산일반 사십사입니다. 십사 장 이백팔십이 페이지입니다. 앞에는 강의하다가 중간 안전문자 오는 바람에 중간에 중단되었습니다. 자, 염장법을 설명합니다. 이백팔십이 페이지 자기소화에 개입하는 마른간법, 물간법, 계란물간법, 특수염장법, 염수주사법입니다. 수사법이 아니고 주사법, 압착, 염, 압착염장법 등으로 있습니다. 특수염장법의 종류는 배납, 염수, 주사법. 예, 저희는 주사가 되어 있네요. 압착 염장. 염장법에는 그 시, 식염의 농도가 중요하죠. 포매도 측정법이 있습니다. 어, 정액 포매도, 그 경액 포매도 이런 측정법이 있더라. 이 정도만 가지고. 소금 농도가 얼마나 들어갈까 이게죠. 마른간법은 그 소, 수산물에 소금을 직접 뿌립니다. 물간법은 식염에 에, 놓인 소금물에 담갑니다. 침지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염장을 하고요. 계량물간법은 마른간법과 물간법의 어, 단점을 보완해서 장점만 어, 올린 것이 계량물간법입니다. 많이 줄인 겁니다. 지금 나중에 상품성 평가에는 더 설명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안 놓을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이니까 나중에 상품성 평가할 때 좀 이렇게 보완하겠습니다. 그 다음 온도입니다. 오죠. 저온 저장법의 분류, 빙장, 냉각 저장, 동결 저장입니다. 빙장은 쇄빙법과 수빙법과 약재 얼음 이용법으로 일단 나눕니다. 그리고 냉각 저장과 동결 저장. 급속 동결한 후 마이너스 십팔 도에서 장기간 저장하는 방법이며, 어, 그리고 나서 글레이징은 옷을 입힙니다. 분무법과 침지법으로. 이것을 그 동결 저장법을 냉동법이라 합니다. 그레이저, 그레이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경희 고수 쪽으로 보면은 냉장, 어, 영에서 십 도이며, 어, 수산물의 빙결점보다 높은 온도를 저장하는 것을 냉장이라 합니다. 칠드는 오 도와 마이너스 오 도, 빙온점은 마이너스 일 도, 영 도. 어느 점을 빙온, 빙온점이라 하고요. 부분 동결점 마이너스 삼 도, 동결은 마이너스 십팔 도 이하로 동결하고요. 빙결점, 보통 얼음이 어는 거는 영 점 오 도에서 마이너스 이 도 사이에서 얼음을 언답니다. 거기서 이제 빙결, 빙결률을 찾고요. 최대 빙결점 생성됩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오 도 사이에 그 식품 중에, 어째 식품 중에 수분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칠십오 도 녹고 팔십 퍼센트 녹습니다. 약 칠십오, 팔십 퍼센트. 얼음 덩어리로 변하는 구간을 최대 빙결점이라 합니다. 심온 동결이고요.
어체의 속까지 어는 것. 그 다음에 온도 중심점, 수, 수산물이 가장 늦게 어는 거예요. 그리고 어체의 속까지 어는 것은 심온 동결. 공정, 공정점은 수분이 모두 어는 지점 마이너스 오십오에서 마이너스 육십 도. 빙결점, 최대 빙결점, 냉각. 그리고 동결 곡선이 있고요. 그리고 저온 저장법. 이런 그 그림 같은 거는 그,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등학교 책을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고등학교 책에 보면은 저온 저장법, 냉장법은 어체를 동결하지 않고 영 도에서 저장하는데 냉각 저장법과 동결 저장법으로 나눕니다. 동결 저장법은 일명 동결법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이론이 딱 뚫어 부러지진 않습니다. 고등학교 책과 대학 책들이. 이거는 고등학교 책도 정리한 게 고등학교 고고 수산 쪽 수산 일반 따라 정리하는 게 낫겠습니다. 냉각 저장법, 빙장법과 냉각 해수 저장법과 칠드가 있고, 동결 저장법은 그 급속 동결과 완만 동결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 허용, 온도 허용 온도로 곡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아까 전에 빙장법 안에는 그 이백팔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쇄빙법, 수빙법, 약지얼음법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 쇄빙법에서 그 포빙법이랍니다. 얼음 조각을 어체와 아, 어체 옆에 싹 꼽아놨죠. 그 연근해상에서 고기를 잡으면 그게 쇄빙법입니다. 근데 이제 이 얼음 덩어리를 쫙 깔아놨는데 거기서 접촉 불량이 일어나겠죠. 그게 아이스번입니다. 아이스번. 아이스번은 쇄빙법에서 일어납니다. 아이스번. 그렇게 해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티티디 곡선은 문제 좀 풀어보시고요. 자, 급속동결과 완만동결입니다. 그 삼십오 분 내로 어, 최대 빙결점 생성되죠. 마이너스 일 도에서 마이너스 오 도죠. 그 구간을 삼, 그 삼십오 분 내에 통과하는 것은 급속동결, 그보다 더 늦게 통과하는 것은 완만동결입니다. 빨리 통과하기 때문에 어체 안에 그 동결을 하는 어떤 그런 온도가 급속히 통과하죠. 그러면 얼음 덩어리 빙결점이 똑같겠죠. 크기는 같지만 숫자는 많겠죠. 뭐 이런 네, 그런 식으로 품질 그런 변화가 적, 적습니다. 대부분 수산물의 급속 동결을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 수분 활성도 등온 흡석 방출 곡선이 있습니다. 어, 어체를 하면 냉동고와, 냉동고와 온도가 그 결국 나중에 동일해진다는 겁니다. 어, 어체에 대한 수분이 팔십이고 밖에 냉동고의 수분이 구십이면 서로 주고받고 하겠죠. 그게 팔십오가 됩니다. 이게 등온 등습 곡선입니다. 수분 활성도와 관계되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건조할 때도 많이 이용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조할 때 보면은 건제품에 그 산소와 저, 지질과 산소 결합하는 게 유소, 유소 현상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산물이 보면은 그 죽고 나면은 미생물이 발병하면 부패가 되잖아요. 그게 활용되는 건 수분 중에서 자유수와 중결합수, 결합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미생물이 그 이용하는 것은 자유수와 중결합수입니다. 그게 이제 자유수, 결합수가 녹아 있습니다. 아, 결합수는 보통 액체와 달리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으므로 영 도씨 이하에서도 얼지는 않, 않는 물로 이삼십 도씨에도 마이너스 이삼십 도에서도 얼지를 않으며 용매로도 작용되지 않고 미생물 포자의 발화나 번식에도 이용될 수 없다. 음, 그만큼 결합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렇게 보고요. 자, 보수성은 어육, 어육이 그 원래 가지고 있는 수분이나 아, 증가된 수분을 그대로 응집하는 능력을 보수성이라 한다. 저는 이거 봐도 이거는 이해가 또 안 되더라고요. 자, 건제품입니다. 염장품하고 온도하고 어, 티티디 곡선하고 에이더블유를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파트인데 나중에 그 예상 문제라든지 볼 때, 기출 문제 볼 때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왜냐면 그거 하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그만큼 어, 깊이가 됩니다. 지금 염장법하고 이제 건제품하고 훈제법이 있습니다. 그 훈제법, 훈제법, 제품은 훈제품이죠. 아, 이거는 뭡니까? 자기 소화에 개입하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개입해서 부패를 더 진행 안 되게끔 자기 소화에 개입하는 것은 염장품, 소금, 건제품, 훈제품, 훈제법 이러죠. 제품은 품으로 품으로 외우면 되겠죠. 건제품 수분 활성을 저하시켜 미생물 생육과 호수작용을 억제하여 보장성을 활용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건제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보면 건제법 방법은 건어법, 건제법, 사건이 말이 있습니다. 어, 소금법, 뭐 저금법, 익혀서 말리는 거. 저금법을 그 자금법이라는 동금법, 그리고 연금법, 어? 이상하다. 여기 한자가 보면은 저, 저금법, 자금법, 익혀서 말리는 법. 우리는 자금법이라 하거든요. 저금법이 아니고, 어, 한자가 좀 이상, 한자를 적었나? 이 자자가. 소금품, 소금품, 자금품, 연금품, 동금품, 자배금품. 소금품은 그대로, 그, 원로 그대로 간단하게 처리 말립니다. 오징어, 한치, 미역, 김미역 같은 거. 자금품, 자금품 원료를 삶으로 말립니다. 멸치, 새우, 해삼, 전복, 배주. 연금품은 소금을 아, 절인 후 말립니다. 소금을 절인 후 말립니다.
동건품 그리고 자배건품. 자개, 자배건품 원료를 자숙, 김으로 쪄서 익히고 나서 백은, 어, 해, 해, 빛에 쬐어 말립니다. 일건 태양이고, 백은 빛에 태양에 이용하여 양달에 건조하는 것을 일건이라 합니다. 어, 백은은 열에, 열에 쬐어 말린다. 백은. 백은은 그 태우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건조법, 건조법의 종류는 천일 건조법, 진공 건조법, 동건법, 동결 건조법, 분무 건조법, 고주파 건조법, 열풍 건조법이 있습니다. 열풍 건조법은 뜨거운 공기로 상자식과 터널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건법은 그 자연열을 이용하여 동결 해동합니다. 동결 융해, 해동이 아니고 융해입니다. 동결, 동, 밤에는 얼리다가 낮에는 융해, 풀어버립니다. 동결 융해를 계속 반복하는 것이 동건법, 동건법이고요. 그 동결과 융해입니다. 그 다음에 동결 건조법은요, 동결 상태의 빙결점을 녹여 진공 상태에 성화시킵니다. 그리고 이 성화시키는 게 뭡니까? 액체에서 기체로 바로 날립니다. 그게 동결 건조법입니다. 나중에 이제 그 동결, 그 건, 그 기계 방법, 그 동결법이 있죠. 그 건조법인가? 동결. 어. 그때는 뭐야, 암모니아 같은 그를 사용할 때는 기아란 말이 나올 겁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런 문제 보면 수산물 삶아서 건조하는 것은 어, 자금품이죠. 그 마른 멸치입니다. 이거는 가다랑의 자배건품입니다. 예. 자배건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에이치 개념이 있고요. 그 산성, 중성, 알칼리성 이렇게 나누가 있습니다. 산성, 중성, 알칼리성. 중성은 피에이치가 칠입니다. 칠보다 아래 되는 건 산성, 칠보다 위에 있는 건 알칼리성. 쓴맛을 나고, 어, 미래 성분이 알칼리와 작용한다. 이렇게 되고, 산성, 알칼리, 중성. 너무 깊이까지는 하지 마시고, 어, 시험 놀 만한 거. 사 점 오가 우리가 저 살균의 기준이죠. 사 점 오. 예, 사 점 오가 될 겁니다. 피에이치 사 점 오. 살균 기준. 기출문제 있을 겁니다. 자, 훈연법입니다. 그 일정한 나무, 전나무는 안 됩니다. 참나무, 자작나무, 오리나무, 호두나무 등 전나무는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여기 이어놨어요. 이런 것을 그 태워서 그 태운 목재의 연기, 연기로 제품을 어, 가공합니다. 이 훈제법입니다. 그러면 연기 성분에 어, 포름알데히드 같은 그 성분 때문에 그 건조도 시키면서 어, 살균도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게 훈연법, 훈연법 종류는 냉온법, 풍미를 더하는 온음법, 액운법, 훈연장어 등 식품 등이 있습니다. 냉온법은 그 저장의 목적이고, 풍미를 더하는 온음법은 맛의 목적이고, 그러니까 저장에 약하겠네, 그죠? 액운법 등이 있습니다. 그 여기 보면은 훈제품 중 문제입니다. 냉온품의 저장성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은, 자, 훈제품의 개념을 물어본 겁니다. 가열에 의한 미생물 사멸, 이게 답입니다. 가열이 아니잖아요. 목재를 태워서 연기로, 연기로 미생물 사멸합니다. 가열 때문에 틀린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수산물의 변화, 변화 과정은 다시 해당작용, 사후경직, 해경, 자기소화, 부패로 나옵니다. 자, 발효식품이 있습니다. 그 자기소화를 더 어육의, 어, 어육의 분해를 더 활용해버리죠. 자기소화를 이용하죠. 활용하는 것이 발효식품입니다. 사람한테 이롭게. 부패세균은 단백질에 의하여 직접 작용하여 그 발효식품을 일으킵니다. 드물고 먼저 자기소화에 의한 알부모스와 펩톤과 같은 분해산물이 생성된 후 이 세균은 이들 어육 엑스분을 이용하여 증식합니다. 그리고 어태등 주변의 온도 습도가 알맞은 경우에 세균의 증식이 작용하여 가속화되고 그 세균수가 상당하게 증가되면서 아직 소화, 자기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전 단계까지도 계속 분해합니다. 이 자기 소화에 의한 분해 작용에 어육 단백질이 분해되어 생성된 아미노산에 의한 부패세균이 작용하여서 알모노, 알모니, 암모니아, 탄, 탄산가스 등등등 합니다. 이를 활용한 식품, 그 생성하고 이를 어, 사람한테 유리하게 활용한 것이 바로 식품이 계열이고 식혜, 젓갈류 등이고 자기 소화 단계에서 지나면서 어, 부패 단계로 지납니다. 그러니까 발효도 결국은 그 어떤 것은 부패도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 소화에서 발효로 갈 거냐 부패로 갈 거냐 어, 공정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한테 이로우면은 발효식품. 지금 말, 말 논리가 좀 안, 안 맞는데, 그, 이 자기 소화를 이용한 것은 발효식품이고 자기 소화를 지나버린 거는요 부패입니다. 다음에 바꿀 때는 제가 이를 바꾸겠습니다. 이거 점을 찍었습니다. 점을 못 찍었네요.
자, 그래서 밑에 부패 개념이 있습니다. 그 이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부패는 미생물이 효소작용으로 인하여 어육이 분해되고 변질되어서 비식용 상태가 되는 현상을 부패라 하고, 즉 단백질의 분해 과정으로 인하여 암모니아, 아민류, 유기산 등 생성하여 부패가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요. 발효는 탄수화물이 무산소적으로 어육을 분해하는 것을 말하고, 맛이나 저장성이 향상되어 시공이, 시공이 가능하며 사람에게 유리한 제품 단계로 변하는 것을 발효라 한다. 발효는 어패류에 그 이십 퍼센트 이상의 소금을 첨가하여 부패를 막으면서 그 자기소화, 효소 등의 작용을 활용하여 숙성시킨 것으로 맛과 보존성이 좋다. 장염 비브리오 활성, 그 장염 비브리오는 소금이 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전통 젓갈은 식중독 염려가 없다. 그 장염, 왜 갑자기 장염 비브리오를 갖고 왔느냐? 발효식품 보면 결국은 식염, 어, 소금 농도를 어떻게 쓰느냐고, 그 소금 농도에 따라서 비브리오가 발육할 수 있는 범위가 항상 고민해야 되고 식중독을 고민해야 됩니다. 그런데 비브리오는 염분이 이, 삼 퍼센트에 적정하고 칠 퍼센트도 살고 더 위에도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염분이 그 식염이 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억제, 한 시-, 뭐 억제가 되고 좀 더, 어, 십오, 이십 되면은 거의 뭐 삼 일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그걸 활동, 활용하는 것이 그 젓갈입니다. 바로 젓갈. 그래서 결국은 그 저염 젓갈은 소금이 십 퍼센트 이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저염 젓갈에서는 그 저장을 잘해야 됩니다. 그 장염 비브리오가 마이너스 사 도, 오 도 되면 또 죽, 죽습니다. 어, 억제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좋은 절가, 좋은 저장, 콜드 체인이 필요한 것이, 어, 또, 어, <clears throat> 장염 비브리오의 한계입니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폐혈증 비브리오군에 옳지 않은 것은 식염 농도가 오, 칠에서 배치 잘 번식한다. 오, 칠이 아니고 이, 삼이라 그랬죠. 원인군은 비브리오 vulnificus, 잠복기는 이십 시간, 어패류 날 것을 먹, 날 것으로 먹을 때 감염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말을 좀 천천히 나가니까 진도가 너무 못 나가서 답답합니다. 그래서 그 이백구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그 젓갈 액젓 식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숙성 발효입니다. 핵심은 숙성 발효가 돼가지고 된 것은 젓갈. 거기서 그 필터, 여과를 시키는 것이 액젓.
그리고 숙성 발효되고 나서 식혜는 밥이나 어, 어, 뭐 다 부원료 같은 거, 전분, 쌀밥 같은 걸 첨가하는 것이 어, 식혜. 어, 호에다가 바다 해자, 해자입니다. 아내가 해자 아니고 식혜입니다. 아내 해자는요, 어, 드링크, 마시는 겁니다. 처음에 할 때 제가 발음이 안 돼가지고 거꾸로 쓰고 막 그랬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이 국어가 그렇게 못합니다. 일단 발음이 안 돼버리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수확 품질 관리를 어, 발효식품하고 수산물 라이프 사이클 같은 거, 염장품, 염장법, 어, 식염, 염장법, 어, 건제품, 금제법, 그 다음에 훈제법 등을 하고, 특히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그 훈제품에서 아, 참, 참, 참나무를 잘 쓰는데 참나무, 아, 전나무가 안 됩니다. 전나무. 전나무는 찐득, 찐득한 액이 나오잖아요. 전. 안 됩니다. 자작나무, 오리나무, 호두나무는 그 참나무도 사용되고요. 참, 자작, 오리, 호두는 쓰는데 전나무는 안 됩니다. 이게 훈제품. 그리고 다양한 방법을 그 설명했습니다. 이백구십삼 발효식품까지도 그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백구십사 그, 어, 까지 했는데, 다음에 이제 사십오 회부터는 <clears throat> 그, 오늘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기능식품을 하겠습니다. 기능식품에도 보면은 수산물 처리와 가공식품 목적, 아, 가공품의 종류, 동결품, 어, 건제품, 염장품, 이거 결국 가공이죠. 그, 그 다음에 어묵의 제조 공정, 고등학교 책에 근거했고요. 통조림 레토르트 식품, 동결, 자연 동결법, 기계 동결법, 침지 동결법, 동결하는 방법, 동결 방법. 아, 그 다음 복원 해동 속도, 드립, 해동과 드립이 있고요. 그 다음 연제품과 동결수리미 어육 소세지가 있습니다. 동결수리미가 그 시험에 벌써 몇 분이 언급된 곳입니다. 그 다음에 기능식품이 있고요. 그 삼 차 기능을 가진 가공식품을 노화 억제 같은 거 있잖아요. 생체 조절 기능, 노화 억제, 질병 방지 회복. 이게 이제 기능식품이죠. 오메가삼, 이피에이, 디에이치가 나오지만 기능식품의 분류는 그 인증행과 개별행이 있습니다. 그 기능식품 개별적으로 분류한 키틴, 키토산, 콜라겐, 젤라틴, 요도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십 절에는 이제 그 가공 원료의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 왜 가공을 하느냐 이거죠. 그런 게 있고요. 부패 안 되게끔 수익성을 많기 위해서 가공을 하겠죠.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십일 절은 이제 어육의 구조입니다. 근형질, 단백질, 어묵, 연제품, 탄력성 별도 좀 뺐습니다. 어묵의 제조와 냉동 수리미에 대한 그, 그런 흐름, 냉동, 그러면 망상구조, 연제품의 탄력 원리, 그리고 어묵의 제조 공정도가 있고요. 어묵의 변폐 방지, 그 다음에 십이 절은 어채 처리, 어육 처리가 있습니다. 어채 처리, 아내의 머리를 잡고 라운드, 세미드레스, 드레스, 팬드레스. 말 빨리 하는 게 뭔데, 말 빨리 하니까 천천히라고 하도 그래가지고 지금 진도가 지금 쫓깁니다. 그 다음 십삼 절에 자연독, 식중독, 세균, 박테리아 등이 있습니다. 지금 한 문제 한 문제 항상 놓을 수 있는 파트입니다. 그 다음 십사 절은 통조림 공정입니다. 레토르트, 탈기 밀봉 살균 냉각, 통조림. 그 다음에 십오 절은 수산물의 변질 종류가 다시 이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시간 경과, 미생물 관여, 효소, 그리고 갈변, 그 산화, 염, 변질, 저장 중 동결 변질. 그 다음에 협석, 어, Hazard Analysis Critical Control Point 어, 열두 단계가 있습니다. 십육 절은 수산물의 성분입니다. 어, 수산물의 성분은 정량 실험을 하는데 해조류 성분, 녹조류, 홍조, 어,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가 우선이죠. 그 무기질, 탄수화물, 색소, 어패류의 성분, 단백질, 탄수화물. 해조류에 특히 많이 들어있는 것은 탄수화물, 지질, 그리고 엑스 성분, 그리고 냄새 성분, 색소 성분, 이렇게 불포화 지방산. 수산물의 영양, 붉은 살과 보통살, 보통어, 그 백색, 적색류. 예, 이렇게 해놨고, 십칠 조는 자, 어패류의 사후 변화 과정, 특징, 해당작용, 사후경직, 해경, 자기소화, 부패 이렇게 설명해놨고요. 십팔 절이 그 신선도 측정 위한 관능학적, 화학적, 세균학적 방법 등이 물, 물리적 방법도 있죠. 어, 신선도 측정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줄여, 줄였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수소이온 농도 지수가 있습니다. 이걸 빼려다가 <clears throat> 그 부패하고도 관계되고, 그 피에이치 부패는 활어는 뭐 칠 점 이, 뭐 적색어는 육 점 이, 백색어는 육 점 칠, 갑각류 새우는 칠 칠 팔 공 제일 높죠. 부패, 부패 지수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해놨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그 하면은 그 끝날 수가 있는데 어떻게 끝날까 고민합니다. 일단 사십사 회는 그 이백팔십이에서 이백구십사 페이지 염장 건조 훈제품까지만 하고 일단 수산 일반 사십사 회를 마치겠습니다. 어, 사십오 회부터는 그 금방 마른 걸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 끝이 없고 시간은 줄여야 되고 고민이 많습니다. 예, 수산 일반 사십사 회를 이렇게 해서, 어, 마치겠습니다. 거의 다 지금 수산 일반은 오늘 마칠 것 같습니다. 잘하면. 일단 빨리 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